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laughs> 자, 우리는 어저께 제자들하고 정말 영적인 경험을 산 위에서 했어요. 우리 뭐 배웠죠? 네, 기독론, 교회론, 종말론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제자들 입장에서는 그 엄청난 경험을 하고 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냥 계속 그곳에서 머물고 싶은 거죠. 그런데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이 산 위의 은혜는 산 아래를 살리기 위함이잖아요. 그러니까 내려가야 되는 거죠. <laughs> 자, 우리도 제자들하고 같이 산을 내려가 볼게요. 어떤 풍경이 펼쳐지나 한번 기대해 보세요. 자, 14절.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니라. 네, 산 아래 풍경은 이렇게 슬프고 아프고 고통스러운 현장이에요. 보니까 한 사람이, 한 아버지죠. 아들이 있는데 이 아들이 누가복음에 보면 외아들이라고 돼 있어요. 근데 이 아들이 막 귀신이 들린 거죠. 그래서 간질로 심히 고통하며, 다른 본문에 보면 막 이를 갈고 거품을 문다, 뭐 이런 표현들이 있거든요. 그렇게 고생을 하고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 거예요. 악한 영이 계속 그를 불에도 넣고 물에도 넣는 이런 정말 심각하고 고통스러운 상태에 있으니까 이 아버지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어떻게든 살리고 싶겠죠. 이 아들을 낫게 하고 싶겠죠. 그러니까 예수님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온 거예요. 근데 마침 예수님은 산 위에 제자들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동안에 나머지 제자들이 이 병든 아이를 고치려고 엄청 노력을 한 거예요. 근데 고치지 못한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자, 여기서 제자들이 병을 고치지 못하는 현실은 사실 병든 세상 앞에서 아무것도 해주지 못하는 교회의 모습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자, 예수님께서 이 지금 통칭해서 모든 사람들 눈앞에 있는 뭐 아버지부터 제자들, 또 그 구경꾼들, 또 심지어는 귀신까지 포함해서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자, 여기서 패역은 단어를 찾아보면요, 불순종하다, 하나님을 거역하다, 진리를 부인하다, 다투기를 좋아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런데 이들이 지금 믿음이 없고 패역했기 때문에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다는 거예요.
특히 제자들은요, 마태복음 10장 1절에 보면 그들은 이미 예수님으로부터 세상을 치유하고 귀신을 쫓을 수 있고 병을 낫게 하는 권세를 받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치지 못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은 그 이유를 믿음이 없음이라고 얘기하시는데 마가복음 9장 29절에 보면 그들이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세요. 결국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하고 교통할 수가 없고 예수님하고 소통할 수가 없으니까 이런 능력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라고 하시냐면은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이렇게 얘기하세요. 예수님하고 함께 있으면 그들이 사실 영적으로 계속 성장해야 되는 게 정상이잖아요. 그런데 그러지 못했음을, 영적으로 무감각해져 있는 그들의 상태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꾸짖으니까 귀신이 나가고 아이는 살아났습니다. 자, 19절. 이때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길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니라. 자, 이 상황에서 제자들은 너무 이상한 거예요. 자기들은 분명히 권능을 받았고, 그리고 예전에는 분명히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는 역사를 행했어요. 근데 지금은 전혀 워킹하지 않는 거예요. 너무 이상한 거죠. 그래서 조용히 예수님한테 나와서 도대체 이게 웬일입니까? 이렇게 물었더니 너희 믿음이 작아서 그렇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비유를 드시는데 겨자씨 한 알만큼의 믿음이 있다면 큰 산도 옮긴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겨자씨는 작은 씨앗을 상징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큰 산은 사실 불가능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는 건 건데 그 믿음이 없어서 하던 것도 못하게 됐다 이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러면 이 제자들은 왜 이렇게 믿음이 없어졌을까요? 마가복음에 보면 그들이 기도하지 않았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여기도 보면 21절에 없음이라고 돼 있지만 밑에 각주를 보면 어떤 사본에서는 기도와 금식이 아니면 이런 이유가 나가지 않는다 이렇게 적고 있어요. 기도와 금식 뭐예요? 네, 내 힘이 아닌 하나님의 힘으로만 이 문제를 풀겠습니다. 이런 고백인데 그들에게 그런 믿음이 없다는 거죠. 예전에는 분명히 그런 일을 했어요. 그런데 세상은 점점점 악해지잖아요. 그 말은 사역하기가 점점 어려워졌다는 거예요. 근데 제자들이 원래 예전에 그 상태에서 머물러 있다면 이렇게 악해진 세상을 고칠 수가 없는 건 거죠. 그러니까 세상이 악해지는 속도보다 믿음이 훨씬 빨리 성장을 해야 되고 크게 성장을 해야 되는데 여기 멈춰 있으니까 지금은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도 본 것 같이 어제의 믿음은 오늘의 승리를 보장해주지 않아요.
라떼는 이 시리즈가 <laughs> 요즘 유행하는데 그 시리즈는 믿음하고 상관없는 얘기예요. 우리는 늘 십자가 앞에 엎드리며 은혜를 구할 때 어제보다 더 악해진 오늘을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음 22절. 갈릴리에 모일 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자, 갈릴리에서 예수님께서 두 번째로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대해서 얘기를 하세요. 근데 제자들의 반응을 여전히 매우 근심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변화산에서는 베드로가 막 흥분해가지고 예수님을 막 밀치는 그런 장면을 봤잖아요. 어떻게든 설득을 해서라도 그 일을 막고 싶은 거죠. 있을 수가 없는 일인 거죠. 그들이 생각하는 정치적인 메시아는 반드시 로마로부터 그들을 구원해야 되는 건 거예요. 근데 그 메시아가 죽는다니 생각하고 싶지도 않고 막아야 되는데 그것도 만만치 않고, 그러니까 마음이 복잡하니까 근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근심이 될 때는요, 하나님의 뜻하고 우리의 뜻이 다르다는 증거예요. <laughs> 자, 그러면 방법은 딱 하나죠. 예, 우리의 마음을 돌려서 하나님 마음하고 동일하게 하면 우리 마음의 근심이 사라지겠죠. 자, 그 다음 24절 볼게요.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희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자, 이번에는 가버나움에 도착했어요. 가버나움 하면 생각나는 집 있죠? <laughs> 네, 베드로의 집이죠. 아마 그 집에서 머물렀을 거예요. 근데 이제 반세겔 받는, 성전세 받는 사람들이 찾아오는 거죠. 와가지고 베드로한테 니네 선생님도 성전세 내실 거지? 이렇게 물은 거예요. 자, 여기서 일단 성전세가 뭔지 알아봐야 되는데요. 성전세는 말 그대로 성전을 유지 보수하고 또 인건비를 주는데 사용하는 돈입니다. 성전세는요, 20세 이상 유대인 남자들에게 거두는 건 건데요. 유월절 한 달 전에 거두게 돼 있어요. 근데 이 성전세를 내는 것에 있어서 유대인들은요, 굉장히 자부심이 있었어요. 자랑스럽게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은 이 세금은 로마한테 갖다 바치는 세금이 아니죠. 또 하나는 지금 성전세를 낸다는 거는 이 유대 사회에 내가 속했다는 증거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반세겔을 냈다고 그러는데 이거는 이때 당시 노동자들의 이틀 평균치 수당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너무 많은 돈도 아니고 너무 작은 돈도 아니었죠. 자, 여기에 대해서 베드로는 이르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니이다. 자, 아까 성전세 받는 사람이 와가지고 물으니까 베드로가 아마 내실 거예요. 왜냐면 지금까지 내셨으니까요. 이렇게 대답한 거죠.
자, 그 대화를 마치고 집으로 들어왔는데 예수님께서 이번에 베드로에게 묻는 거예요. 네 생각은 어때? 이렇게 하시면서 세상 임금들이 세금을 자기 아들한테 받냐 아니면 남한테 받냐 이렇게 물으세요. 자, 베드로가 당연히 타인한테 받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예수님께서 그렇다면 아들들은 당연히 세를 면할 거다 이렇게 얘기하신 거죠. 그러니까 너무나 당연한 얘기죠, 그렇죠? 세금을 자기 아들한테 거두는 게 아니라 남한테 거두는 거 맞잖아요. 왕의 아들들은 세금을 낼 필요가 없었어요. 그런 논리라면 하나님의 자녀인 예수님을 포함한 제자들은 성전세를 낼 필요가 없어요. 그쵸? 그런데 내신단 말이죠. 자, 그 이유를 한번 볼게요. 27절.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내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자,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성전세를 낸 이유는 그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시험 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는 거죠. 이거를 굉장히 잘 적용해가지고 얘기한 사람이 바울이잖아요. 고기 먹는 문제로 굉장히 이슈가 생기니까 자기가 고기 먹는 것 때문에 시험 드는 사람이 있다면 평생 고기를 먹지 않을 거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또 고린도전서 9장 16절에서부터 23절까지 보면 자기는 이미 자유로운 몸이지만 유대인이나 아직 믿지 않는 사람이나 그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스스로 모든 사람의 종이 되었다고 얘기를 해요. 참 감동이죠? 우리도 이런 모습으로 세상을 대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우월감이 아닌 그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사랑으로 세상을 전도해야 돼요. 저는 종교적인 문제를 가지고 웬만하면 사람들하고 부딪히지 않아요. 그렇지만 제 안에는 분명한 기준이 있고 제 스스로는 굉장히 지키고 노력하며 살아요. 그렇지만 이 바울의 고백이 저한테는 엄청난 충격을 주었고 또 도전을 주었고 제 삶의 방법이 되었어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그들의 눈높이에 맞게, 또 신앙이 어린 사람들에게는 또 그들의 눈높이에 맞게 설명하고 맞추려고 노력해요. 우월감을 가지거나 정죄하지 않아요. 물론 처음부터 그런 거 전혀 아니죠. 제가 좀 의지가 강한 편이에요. <laughs> 여러분들도 느끼셨겠지만. 그런데 그게 결국은 제 의가 되더라고요. 근데 하나님은요, 너 네 의가 너무 강해 이러면서 혼내시는 게 아니고요. 제가 저를 스스로 볼 수 있게끔 계속 눈을 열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하나씩 하나씩 제 생각을 깨트리시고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제가 하나님을 모를 때부터요. 제가 한 의지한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아들 셋이잖아요. 근데 둘째 아들을 낳고 셋째를 딸을 정말 낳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뭐 의지가 강하니까 인간적으로 할 수 있는 노력은 다 해서 반드시 딸을 낳고 싶었어요. 그때 당시는 제가 하나님을 믿지 않을 때이고 또 버지니아에 사는 때였어요. 그래서 수소문을 해봤더니 정말 유명한 한의사 선생님이 계신 거예요. 실제로 아시는 분이 거의 15년 넘게 불임이다가 그분한테 약 처방 받고 한약 먹고 아이를 낳게 되고, 또 뭐 성별 왜 또 아들 무조건 낳아야 되는 그런 집들이 아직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집에서도 이렇게 하다가 결국 아들을 낳고, 그런 사례들을 이제 눈으로 직접 아는 사람을 통해서 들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그 약을 먹고 딸을 낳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한 거죠. 원래 저는 약을 너무 싫어해요. <laughs> 그래서 뭐 비타민 하나를 먹는 걸 싫어하는데 한약을 먹는 거는 제 인생에서 있을 수가 없는 일이지만 딸을 낳기 위해서 제가 그 병원을 찾아갔어요. 선생님께서 한 1년 정도 약을 먹고 또 식이요법을 하면서 몸을 만들면 딸을 낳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거의 1년 동안 진짜 하루도 안 빠지고 약을 먹은 거죠. 의지의 한국인. <laughs> 그리고 이제 식이요법도 굉장히 철저하게 했어요. 근데 그때 선생님께서 딸을 낳기 위해서는 고기를 먹으면 안 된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인터넷에서 검색을 하면 제가 하는 식이요법하고 계속 반대인 건 거예요. 너무 이상해가지고 제가 이제 선생님한테 제가 인터넷에서 이런 거 찾았는데 이러면 아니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런 거를 여러 번, 진짜 한 3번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1년이 지나고 나서 드디어 임신을 하게 됐고, 이제 미국에서는 한 5개월 넘어야 초음파를 해주거든요. 드디어 이제 초음파를 하러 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laughs> 제가 딸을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까 초음파를 막 하시다가 뭐 you have three boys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laughs> 와, 내가 진짜 그때 근데 아들이라고 그래서 제가 충격을 받은 게 아니고요. 사람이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신의 영역이 있구나. 이게 딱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더 신기한 거는요, 저는 이제 그렇게 임신해가지고 아들을 낳았잖아요. 근데 제 친구 하나가 또 너무 심각한 불임이어가지고 이제 그 선생님을 찾아간 거죠. 근데 이 친구는 직업이 의사였어요. 근데 저보고 계속 식이요법이 이상하다고 <laughs> 계속 얘기했던 친구거든요. 근데 너무 이상해서 이제 그 선생님한테 아니 제 친구가 식이요법을 그렇게 하는데 그거 반대지 않냐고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때는 또 똑바로 얘기를 해주더래요. 그러니까 저한테 얘기하실 때만 반대로 계속 얘기한 건 거죠. 누가 하셨겠어요? 하나님이 하셨죠.
그러니까 제가 그 얘기까지 들으니까 진짜 마음이 많이 열렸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한 걸음 한 걸음 제 마음을 열어주시고 제 눈높이에서 설명해 주시고 결국은 하나님 품에 안기게 하시더라고요. 이 놀랍고 충만한 사랑을 경험하고 나니까요, 저는 성격 굉장히 급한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누구를 기다려줄 줄도 알게 됐고요. 제가 하는 일을 멈출 수도 있게 되었고요. 오래 참을 수도 있게 되었어요. 제가 우리 아이들한테 진짜 화를 안 내거든요. 진짜 잘 기다려주고 들어주거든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도 놀래요. <laughs> 제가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하나님 만나고 나니까 아이들한테 그렇게 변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원리처럼 힘으로 세상을 정복하면 안 돼요. 하나님 나라 원리인 사랑으로 세상을 정복해야 돼요. 그리고 옛날 옛적 나의 충만한 믿음이 나를 지금도 지켜줄 거라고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지금 이 제자들이 예전에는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았는데 지금 못하잖아요. 은혜 공급이 멈추면요, 그 자리에 있는 게 아니라 후퇴, 퇴보하게 되는 거예요. 라떼는 말이지, 라떼 신앙은 이제 버리기로 해요. 자, 예수님은 이렇게 세상의 눈높이에 맞춰서 세금을 낸다고 얘기를 하시며 또 마지막으로 물고기에서 얻은 한 세겔로 성전세를 내게 함으로 해서 예수님의 정체성, 예수님은 창조주이시다는 정체성을 다시 한번 보여주시는 거예요. 오늘도 새로 공급받은 은혜와 사랑을 장착하고 병든 세상을 살리는 발걸음으로 고고싱이에요.